사랑하는 팬 여러분들께 안녕하세요, 준모입니다. 준과준 촬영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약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어느새 준과준이라는 작품의 최준 현우 형과 이준 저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앞에 서는 날이 다 오네요. 저에게 준과준은 어렸을 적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처음 가본 놀이동산 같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두려웠던 적도 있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던 순간도 있고 평생 잊지 못할 장면들도 있고 그런 저의 소중한 추억에 들어와 주시고 그 추억들을 알록달록하게 꾸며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예쁜 꿈 꾸시고 오늘 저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이 되었으면 하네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기현우입니다. 준과준이라는 작품을 만난 지도 벌써 일 년이 넘었네요. 어, 어느덧 계절이 지나서 이렇게 드라마도 방영하고 꿈만 같았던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게 가슴이 벅찹니다. 준과준과 여러분은 시간이 흘러 이십 대를 돌이켜봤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추억일 것 같아요. 원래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먼저 떠오르잖아요. 제 기억에 행복한 추억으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에게도 준과준이 행복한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. 최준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거니까 기현우도 예쁘게 봐주세요. 일교차 심하니까 겉옷 잘 챙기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요. 사랑합니다.